안녕하세요, 신수입니다. 제가 할 게임은 총게임인데요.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이거, 추가 그거 하는 거 보이죠? 이거는 미션 그거 하는 거고, 이거 1일 미션. 그리고, 이거 이벤트, 이거 별을 주는데, 이겨야 별을 줍니다. 저도 주지만 1등한 사람만 많이 줘요. 버탄 설치 모드로 가야겠다. 어떤 팀으로 갈까? 나 진짜 블루팀으로 가고 싶은데 나 테트리스 팀이라서요. 로딩 중. Yes, blue팀이다. 이거 혼자서 뭐하냐 얘들이. 놀기잼. 우리 애들이 다 놀아요. 죽었네. 자, 총코인 하면서 가르쳐 줄 거예요. 딱딱딱딱. 포탄 폭발했으니까 졌습니다, 우리 팀이. 자, 가르쳐 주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수류탄 모양 보이죠? 수류탄 모양. 수류탄 모양을 던지면, 수류탄 던지면서, 아프다. 돈이 4원이 떨어집니다. 돈 4원. 4개가 떨어져요. 코인 4개가. 그리고 체력 없다. 체력 먹으면 이렇게 30원을 준 다음에 체력 올려주면 됩니다. 방어가 없다. 그럼 방어도 올려주면 15가 됩니다. 총알이 없다. 그러면 총알이 3개 내고 코인을 3개를 내고 줘야 됩니다. 많이 비싸진 않아요. 전 돈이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하도 많이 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자, 역전. 자, 여기 적기지인데 저 혼자 남았네요. 이야기하면서. 와, 나 혼자 남았어. 어떡하냐. 내 뒤에서 공격하는 건가? 영상 없어. 여기 점프 키. 여기 아리아 써져 있는 거, 이거 총알 가는 거. 이거나 먹어라.
아, 죽여버렸어. 레드팀 또 이겼네. 에이, 이거 쓸란다. 뭘 봐, 임마. 확 쏴버려, 그냥. 저 황금총 어디서 어디냐? 그 별을 주고 받아야 돼요, 저건. 저거 100, 1000원이었던가? 1000코인이었던가? 아무튼 그랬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. 더 좋은 총은 1500원, 1500원이란다. 뭔 1500코인이요. 코인이고요. 칼은 500코인이요. 별코인, 별코인. 별코인. 저기 위에 있다, 저기 위에 있다, 저기 위에 있다. 어딜 노려? 오씨. 야, 요. 아씨. 아. 빨리 가서 죽여. 아이고, 의미 없다. 방송 중인 거 맞지? 근데 어디 갔냐? 방송 중인데 어디로 갔어, 이거? 이거 안 되겠어요. 여기서 병 있어요, 저. 여기 있었네. 여기 있었어. 죄송합니다. 제가 투명해 나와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하도. 자, 제가 별 그 코인이 뭐 어디다 쓰냐? 자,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별 코인은 어디다 쓰냐? 여기 있을 텐데. 자, 이 황금총 보이죠? 이 황금총으로. 근데 이거 두 배로 좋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코인 모으고 있는데, 별 코인 모으고 있는데, 업데이트 될 때까지 다 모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, 뭐, 계속 모아야죠, 뭐. 계속 모아야 되고, 아무튼, 계속 모아야 됩니다. 이건 계속 적을 죽여야 되는 모드인데, 아, 그냥 이거 해볼까, 이거? 에이, 그냥 이거 해.
아, 목 아파. 노래 들으면서 할까 생각 중인데 안 할래요. 노래 안 들을래요. 귀가 엄청 아픈 텐데. 좋았어, 가자, 가자. 아, 이건 200명을 죽여야 되는 거네. 나 어디 팀이야? 이거 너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어디서 200명을 죽이려고? 200명 죽이다 몇 시간 걸리겠다? 아니, 300명을 넣어두든가. 아니, 100명을 넣어주든가. 100명을 오타, 100명은 좀 그렇고, 30명을 넣어주든가. 아니, 100명 킬 어떻게 하라고? 7명으로 200킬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응, 내 말 잘 듣고 있어. 이거나 먹어라. 내가 더 아프다. 이건 연사가 좋아요. 연사가 좋아서. 아유, 깜짝이야. 적인 줄 알았네, 이씨. 또 저기서 막 죽여버릴 거예요, 그냥 내가. 블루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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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팀. 저기 있겠네. 한 명 죽였고, 우리 팀. 자, 방송 마칠게요.